코치 너무 하세요. 진짜. 김희수 코치의 노답야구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네가 혼자 다 해.
일단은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스윙 한 번만 해보세요.
나 풀스윙 하면 된다.
풀스윙 하시면 다치시니까 <laughs> 그냥 천천히.
그 와중에 풀스윙이라는 게 있어 또.
오! 뚝 소리 났어 지금. 뚝 소리. 하나만 더. 오케이. 머리 두 번 때리고 있어요. 자, 한번 쳐보실게요. 그대로 서고 계세요.
못 맞추지. 이럴 줄 알았지. 문제는 저거지. 못 맞춰, 못 맞춰.
자, 쳐봐, 일단 쳐봐. 아니야, 괜찮아. 처음이니까. 라스트.
세게 딱!
오케이. 하나 더. 오케이. 자, 치실게요.
세게 쳐도 됩니까?
네. 준비. 잠깐 멋있는데요?
주신 거잖아요.
<laughs> 제가 <laughs> 선물 오늘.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치면 되는.
오케이. 준비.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어떻게 보는지 아시겠죠?
허리 디스크가 좀 있어.
라스트. 치고 나서는 메이저리거신데 냉정하게 판단할게요. 스윙은 더 좋았어요.
진짜!
네.
코치 너무 하세요, 진짜.
진짜로. 스윙은 훨씬 좋았는데, 자, 일단 화면을 영상으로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자, 보세요. 뭐냐면 스윙 돌릴 때는 아까 저한테 농담으로 풀스윙 돌려도 돼요?
네.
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스윙 되게 좋았어요. 근데 칠 때 되게 없어 보이죠?
네.
지금. 자, 어떤 것 같아요? 지금 이 스윙했을 때 요 자세와 공을 칠 때 요 자세가 지금 어떤 것 같아요?
뒤로 무너진 것 같아요.
그쵸? 왜 뒤로 무너졌을까요?
공을 맞추려다 보니까 아닌가?
또 여러 가지 의견을.
그냥
자신이 없어요.
연습할 때랑 공 쳐야 되겠다고 생각할 때랑 그냥 폼이 달라지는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스윙이라는 건 공이 없기 때문에 본인의 타이밍으로 그냥 스윙을 돌리다 보니까 이뻐. 근데 이제 공이 날라오니까 이 공이랑 타이밍을 못 맞춰버리니까 폼이 안 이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첫 번째가 타이밍이에요. 무조건 방망이는 타이밍이고, 자, 한 손으로 놔버려. 안 맞으니까 어떻게든 공을 맞추시려고. 봐봐, 그죠? 근데 스윙할 때는 안 놨네? 자, 똑같이 안 놔야 돼요. 스윙하고 타격 티 치는 거하고 스윙이 다르면 방망이 칠 때 다르고 시합 때 또 달라요.
아, 제가 그거 되게 심해요.
예, 스윙할 때, 티 칠 때, 배팅 칠 때, 시합 때 폼이 다 동일해야 돼요. 일단 그게 단점이시고.
일단 웃으면서 시작하시죠.
왜 웃으세요, 코치님?
웃으면서.
<laughs> 자, 봐봐. 자,
막
자, 여기서도 이것도 사실 좋은 스윙은 아니지만 또 얘와 얘가 다른 점이 뭐냐면요.
네.
자, 이 손의 위치를 봐봐요.
찐따처럼.
거의 배꼽 위치죠. 배꼽? 자, 근데 얘는 봐봐. 어디야? 배꼽보다 좀 더 위야. 명치보단 아래지만. 그렇죠? 자, 마찬가지로 이 스윙대로 이렇게 쳐지면 그나마 낫을 수도 있어요. 일단 야구는 신체 부위 중에 어디로 저희가 야구를 하죠?
손으로 하죠.
그렇죠? 손이에요. 손을 고치기 위해서는 지금 하체를 또 버려야 돼요. 자, 한 분씩 이제 고쳐볼게요.
노답야구.
일단 제가 빨리 해야 되니까 뭐 그립이나 이런 거는 딱히 말씀 안 드릴게요. 스윙하고 한번 멈춰볼게요. 스윙을 딱 하고 멈춰볼게요. 스톱! 자, 그렇게 되셨는데 일단은 이 부분을 무조건 저는 핍니다. 피고, 자, 여기 공을 여기 보세요. 여기 보시고 팔 필게요. 자, 이 자세를 만들게요. 무조건. 스톱! 그렇지. 오케이. Good. 스톱! 오케이. 한 번 더. 그렇죠. 이게 팔을 피느냐 안 피느냐 차이가 가장 커요. 자, 똑같이 치셔야 돼요. 지금 하체를 돌려도 조금 폼이 나기 때문에 그냥 돌리면서 쳐볼게요. 무조건 치고 멈춰 계세요.
그러니까 하체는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아니 지금 하던 대로 하시면 돼요. 네. 치고 무조건 멈추실게요. 스톱! 그대로 계세요. 오케이. 안 맞아도 돼. 이러다 보면 맞아요. 스톱! 다시. <laughs> 다시. 야, 스윙은 바뀌었어. 하나, 둘, 스톱! 오케이. 자, 그럼 여기서 지금 공이 안 맞는단 말이에요. 자, 준비. 서보세요. 자, 그냥 빨리 일단은 갈 수 있는 방법이 어쨌든 공을 치고 나오는데 이뱀님이 이 방망이를 다루지 못해. 얘를 그냥 요렇게 어깨에 얹이고, 자, 이걸 펴놓고 살짝 저한테 인사. 오케이. 자, 그러면 이게 하나. 자, 이게 둘이 돼. 자, 이대로 셋으로 치는 거야. 그대로. 그 면 그대로. 잠깐만, 타임. 그리고 여기다 둘게요. 살짝 숙이시고. 오케이. 그 상태에서 그대로 회전해서 치실게요. 팔은 마지막에 다 피셔야 돼요. 하나, 둘, 오케이. 라스트. 하나, 둘, 오케이. 자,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됐을 때 hitting point와 이렇게 됐을 때 hitting point가 늦잖아요. 그렇죠? 방망이를 지금 현재 세우고 있으니까 방망이를 못 다루니까 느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타이밍 문제가 아니고 방망이를 어떻게 움직이냐인데, 일단 이배님은 이런 식으로 해서 방망이가 앞에서 맞고 그 다음에 공을 치고, 자, 후동작이 이런 동작이면 아까 얘는 자 <laughs> 이런 동작이 나오죠. 그렇죠? 공이 뒤에서 맞았기 때문에 좋은 폼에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여기서 맞았기 때문에.
그래서 hitting point가 무조건 앞에서 맞아야 내 손도 앞으로 같이 갈 수가 있다. 그리고 팔을 구부리게 되면서 여기서 왼팔을 이렇게 뭔가 그 옛날에 지금 좀 말해줘 하듯이 이런 동작이 나오잖아요. 근데 팔이 펴짐으로써 공이랑 방망이랑 같이 앞으로 보내줄 수가 있다. 그 다음에 나중에는 구부리는 건 나중 문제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조금 연습을 저랑 여기다 얹어놓고 갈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 연습하시고, 자 이제 우리 피디님 한번 쳐보실게요.
계속 그러니까 펴주는.
똑같이.
잠시만요.
예, 긴장하지 마시고. 오케이. 오케이. 멈출게요. 스톱! 그대로 계실게요. 강하게 치고 한번 멈춰보세요. 스톱! 강하게 치면 칠수록 중심이 뒤로 가죠, 지금. 다시. 스톱! 그쵸? 자 보세요. 제가 몇 개만 쳐볼게요. 홈런을 치시는 게 어떤 식이냐면 이런 식으로 쳐요. 이런 식으로 치신단 말이에요.
거의 비슷해.
아, 진짜? 네. 중심을 어쨌든 야구공을 우리는 앞으로 보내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치고 나서 중심이 뒤에서 얘만 앞으로 보내는 거하고 그냥 내 중심이 앞으로 가서 앞으로 보내는 거하고 달라요. 강하게 치려면 앞으로 가서 앞으로 보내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뒤로 간다? 내 힘이야. 이런 식인 거죠. 그러면 공을 맞았을 때 이렇게 떨어지는 타구가 많이 생겨요. 무조건 앞에 치고 마찬가지 여기를 피면서 다시 고쳐보실 거예요. 자, 치고 멈춰보실게요. 준비. 하나, 둘, 스톱! 그대로 계세요. 그대로 계세요. 지금 톰톰님은 팔꿈치를 구부리면 손목을 못 써요. 무조건 펴서 손목을 쓸게요. 하나, 둘, 스톱! 그대로 계세요. 팔을 폈는데 지금 뭔가 중심이 다 위에 있는 느낌이 들어. 왜? 얘가 따라 올라가면 안 돼. 이렇게 돼 있어야 돼요. 어깨가 홈플레이트 방향으로 누워. 오른쪽 어깨가 문제가 더 많으셔. 준비. 하나, 둘, 스톱! 다시.
다시.
하나, 둘, 스톱! 그대로 있어. 오케이. 근데 턱이, 눈이, 시선이, 눈, 방망이, 공 가까이 무조건. 준비. 하나, 둘, 스톱! 오케이. 자, 요거 하나만 일단 그냥 보고 살릴게요. 오른쪽 영상이 처음 치셨던 부분이란 말이에요. 한번 볼게요. 오케이. 자, 일단 여기.
그럼 박병호니까. 자, 이렇게 됐을 때 일단 포인트 자체가, 자, 얘는 방망이의 윗부분에 맞았어요. 여기에 맞은 거예요. 먹힌 거죠. 늦으니까 먹혀요. 그럼 여기서 치고서, 자, 요런 느낌이 손이. 자, 근데 얘를 볼게요. 자, 보세요. 공을 맞고서 hitting 포인트가 늦으면 내가, 사람은 방망이 포인트에 맞춰본 사람은 그 느낌을 알아요. 그러다 보니까 늦었으니까 그 포인트에 맞춰야 돼 라고 생각하면서 땡겨. 땡기고, 자, 그렇죠. 오른쪽에 절로 넘어갔어요, 지금. 그렇죠? 근데 그나마 앞에서 맞았으니까 안 땡겨. 근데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자면 이 왼쪽 팔꿈치 부분이 접히고 있어요. 자, 지금 이게 땡겨지는 거거든요. 이게 구부리. 그래서 제가 이걸 피라고 계속 말씀드린 건데, 결론은 <laughs> 동작을 봤을 때, 자, 보세요. 이게 전부예요. 이런 식으로 봐야 시선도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타구를 보고 스타트라는 걸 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돼버리면 3루로 뛰어야 돼요. 이제 한 바퀴 도시든가 박석민처럼. 그렇죠? 요런 부분들을 조금 고칠 수 있게. 그렇지! 나이스! 좋아. 얼굴 자신감 붙었어!
아, 칭찬하면 안 돼요.
하나, 둘.
다시 한번 조금만 하시죠.